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2014년 1월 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5장 1절부터 14절, 예수님만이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삶의 모본이 되십니다. 오늘 이 예수님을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아론을 예를 듭니다. 아론은 인간입니다. 연약한 인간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대제사장 직분을 감당한 인물이었습니다. 이 대제사장 직분은 스스로 취한 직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여하신 부름의 자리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직분을 하나님이 부여하셨습니다. 마치 문법에서 수동태처럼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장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또 온전히 순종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본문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7절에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온전히 겸손하게 또 수동태처럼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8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8절 9절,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무슨 말씀입니까? 구원자이시면서 우리의 삶의 모델, 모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일평생 살아갈 때 예수님 믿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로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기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것뿐만 아니라 그 말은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는 존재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자로, 길 되신 예수님, 그 길을 따라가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이 비춰지고 알려지고 전해지는 것입니다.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 그런 아름다운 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기 원합니다. 할렐루야.